자,
자, 아크 서클 인근의 두 팀의 선수들이 자, 밀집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키 큰 원톱이 있기 때문에 서울로서도 이런 세트피스 상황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용이 문전으로 감아차줬고요. 머리에 맞았습니다만 수비수가 걷어낸 공 다시 한번 문전으로 띄워줍니다. 공 살아있고요. 김신욱 헤딩 골!
오, 골입니다.
자,
골입니다.
드디어 다시 머리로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신욱입니다.
네, 그렇네요. 아, 오늘 김신욱 선수 이 헤딩골을 넣으면서 오늘 헤딩골 최다 어, 헤딩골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사실 서울의 수비수들은 지금 김신욱 선수의 위치가 오프사이드가 아니냐라는 지금 방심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요 김신욱 선수 골 넣기 전에 어, 지금 화면을 다시 봐야 되겠지만 그 앞선에 있어서 또 오프사이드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김신욱 선수가 헤딩할 때는 오프사이드가 아닙니다.
네,
지금 요 부분에서 오프사이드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이 부분에 들어가서 다음 동작에서 김신욱 선수 절대 오프사이드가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옆에서 보는 그림인데요.
아, 아니네요.
네.
네.
자, 강민 선수가 앞쪽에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만 강민 선수는 볼터치가 없었고요.
네, 그렇죠.
뒤에서 달려 들어오던 김신욱 선수는 오프사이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선제골 전반 칠 분에 만들어내고 있는 울산 현대입니다.
네.
자, 벌써 그러면 네 골이에요.
네, 그렇죠.
My Sports Channel, SPOTV.